반응은 주먹고기가 거의 구십 퍼센트, 거의, 예, 구십 퍼센트 거의 제일 많이 나가고 있어요.
어, 주먹고기가. 양파 효소는 그러면은 개발하셨잖아요.
네. 예, 한 이 년 정도 애기 아빠가 예, 연구하고
얼마나?
준비하는 데만
고기도 그럼요. 이 맛은 다른 데는 없어요.
어, 지금
예,
오직 이 집에만.
어, 야, 지금 어, 자부심이 딱 느껴지는데요.
네.
양파 효소에 숙성시킨 주먹고기.
오, 냄새 약간 숯불?
어떤 맛이 납니까? <laughs>
일단 두툼한데 살은 부드럽고요.
음.
그다음에 이 소스 맛이 은은하게 퍼져요, 입안에서.
어.
음, 확 다가오지 않아.
약간
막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아요, 그래서. 음.
저희가 한 이십 대 그 삼십 대 그
단, 단맛이 좀 배어가지고.
네.
입맛을 맞춰갖고 조금 달달해요.
달달하게.
예.
오. 나이는 사십 대인데 제 입맛은 이십 대, 삼십 대인가 보죠? 어. 음.
야채랑 같이 먹어도 나쁘진 않은데 이 또 이 소스가 좀 매콤해서 이거 달짝지근한 게 조금 질리면 또 같이 곁들여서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.
음.